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오늘의 뉴스입니다. 코로나19 감염병 사태로 인한 어려운 시기, 자신이 다녔던 모교 학생들의 건강한 일상생활을 위해 생활용품 700세트를 기부한 인물이 있어 지역사회에 잔잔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성남지역에 영업장을 두고 있는 세노컴퍼니가 지난 29일 코로나19 극복과 학생들의 건강을 위해 사용해달라며 모교인 성남금융고등학교에 생활용품 700세트를 전달했습니다. 성남금융고등학교 교사들은 이날 홍종국 대표가 기증한 생활용품의 전달식을 갖고 덕담을 나눴습니다. 세노컴퍼니는 성남지역 등에 영업장을 두고 있는 뷰티케어 회사로 덴탈 뷰티케어, 헬스케어, 두피케어 등의 상품을 런칭 판매하고 있습니다. 홍종국 대표는 지난 2016년 회사 설립 후 자신의 어려웠던 지난 시절을 생각하며 지역 장애인복지관, 사회복지관 등을 통해 생활용품을 후원하는 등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사회활동을 꾸준히 지속하고 있습니다. 기증식 후 성남금융고등학교와 세노컴퍼니는 학생들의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한 MOU를 체결했고, 어려운 학생들의 학업 지원을 위한 장학금도 후원키로 했습니다. 이지영 성남금융고 학생회장은 후배들을 배려하는 훌륭한 선배님이 계시다는 것에 자부심이 든다며 이 사회가 필요로 하는 사람으로 성장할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홍종국 대표도 후배들이 지금의 어려움과 힘든 삶이 끝이 아니고 과정이라 생각하며 힘차게 이겨내면 분명 좋은 또 다른 삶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고 격려했습니다. 지금까지 KBCS 한국방송통신사 이규석입니다.